안녕하세요. 저는 미술 작업하는 송상희입니다. 저는 이렇게 마음에 남는 일들을, 생각들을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를 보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어떤 기사를 읽거나 했을 때 그게 제 마음을 이렇게 꽉 잡고 잊혀지지 않고 그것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고 자료를 찾게 되고 그래 그 과정이 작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17년에 국립현대에서 작업을 했을 때 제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이 타자의 목소리를 대변한다, 타자의 목소리를 담아내려고 한다, 그런 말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의 작업이 소개가 되고 그 과정이 저는 참 괴로웠어요. 그 이유는 제가 제 가까이 있는 가족이나 지인들, 친구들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못하고 어떨 때 상처도 주기도 하고 내 자신이 그런 모순에서 헤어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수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난 분들의 마음을, 그분의 목소리를 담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 사이에서 좀 많이 괴로웠어요. 그리고 굉장히 부끄러웠고, 그러니까 나의 변명, 그러니까 나의 모순이 지나는 나의 변명을 찾고자 책을 읽다가 니체 책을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 선과 악이 구분되어 있고 옳음과 그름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그런 어떤 보편성에 대한 그 압박감을, 그것을 벗어나는 것을 찾고 싶어서 그 책을 보게 되고, 그 책에서 너를 보라, 그리고 너의 마음을 읽고 너의 마음과 그렇게 다르지 않은 다른 사람을 보라, 그런 생각을 하고 그 제목을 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laughs> 인간이란 지리멸렬한 인간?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살고 자기 욕망을 알고 타협하고자 노력하지만 그럼에도 좌절하고 그러면서도 또 열심히 사는 그런 모습이 저는 제가 생각하는 정의 내릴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자연스러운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2004년에 푸른 희망이라는 사진 작업을 했었어요. 그것이 이제 푸른과 희망이라는 그 두 개의 단어를 이렇게 아주 가는 실타래처럼 이렇게 당겼을 때 거기 엉켜있는 수많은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작업을 2004년에 사진 작업으로 했었습니다. 그 작업을 하고 오랫동안 이런 마음을 가지는 작업을 영상으로 만들어야 됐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것이 사과가 된 것은 시작은 사과가 아니고 선악과였어요. 네, 그 창세기에 아담과 이브가 주고받는 그 선악과. 그래서 선악과라는 과일을 시작으로, 근데 그것이 이제 뭐 성경에서는 굳이 사과라고 명확하게 밝혀 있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인식되는 사과, 그래서 사과를 택하게 됐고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뭐 기사도 접했을 때 굉장히 우리 주변에 사과가 <laughs> 많은 거예요. 문학 작품에서도 많고, 그래서 마음을 먹으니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몇몇 이야기를 골라서, 아, 이거를 잡아당기면 사과 하나를 테이블에 딱 놓으면 수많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확 다가오겠구나. 예, 그렇게 마음을 먹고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시작은 2008년에 그 태안에서 촬영을 할 때, 그때 이제 삼성 그 배가 기름 유출 사건이 벌어졌을 때 물고기는 바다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물고기의 마음으로, 물고기의 눈으로 이미지를 잡아보자. 우리가 쓰는 카메라라는 것이 지금 저기도 있지만 <laughs> 굉장히 이렇게 폭력적일 수 있잖아요. 나는 이거를 찍겠소 라는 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펼쳐놓으면 그들이 카메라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태안을 시작으로 그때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내 눈이 아니라 먼지의 눈, 뭐 바람의 눈, 혹은 그림자의 눈, 그러니까 그런 눈으로 이미지를 담아낼 수 있을까. 이제 그렇게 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내가 가는 곳에 생각을 해서 그거에 해당하는 최대한 맞추려고 카메라 키트를 만들어서 촬영을 했고요. 그것은 2012년 프로젝트였는데 이제 꾸준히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도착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네덜란드에 살고 있고 프랑스에 가끔 캠핑을 가는데 <laughs> 거기서 라스코 벽화를 봤어요. 그 이제 가짜죠. 진짜는 아무도 못 보게 닫아놓고 동굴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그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사라졌는데 그림은 여전히 살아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특히 그 라스코 벽화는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요. 입체감 있게 동물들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은 영원히 살아있구나. 미술은 영원히 살아있구나. <laughs> 세상이 변해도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꿈은 그 내용이 길을 가다가 갑자기 길을 잃었고 어떤 세계로 들어가는 거기서 보여지는 이미지들이 이제 영상에 나오는 것인데요. 그럼 과연 어디로 들어갔냐는 거죠. 그 사람이 간 곳은 어디인가? 정말 꿈인가? 아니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 바로 옆에 있는 또 다른 세계로 들어간 것인가? 그럼 또 다른 세계는 무엇인가? 저는 사실 종말에 관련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나의 죽음이나 내가 죽은 후에 혹은 이 세상이 마지막이 된 그 순간에 그 순간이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옆에 있고 그 순간이 우리를 이렇게 이거를 봐 하면서 제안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 세계에서만 보이는 어떤, 그러니까 이 세계에 있는 에너지, 우리 눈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어딘가 존재하고 있다가 그 세계가 되었을 때 나타나는. <laughs> 이거 어렵네요. <laughs> 이후의 세계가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도 있고 전시장이 딱 꺼지면 다른 세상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laughs> 그래서 그런 세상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상황? <laughs> 더 어렵네요. <laughs> 뭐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 상황입니다. 네. 나의 죽음 혹은 세상의 마지막, 그런 것이 다른 세상이 아니라 우리 옆에 이렇게 있고, 문을 딱 열고 나가면 그 세계가 바로 옆에 있는, 우리가 시간이라는 것이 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든 시간이 다 내 옆에 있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꿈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마치 그 세상이 우리한테 뭐 나의 죽음이나 아니면 이 세상의 종말이나 그런 우리가 멀리 있다고 생기는 그 세상이 우리에게 봐, 이럴 거야, 볼래? 하고 이렇게 제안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펼쳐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기예보를 넣은 거고요, 내용에. 그리고 거기 등장하는 그 스물스물한 에너지들, 이 세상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이 세상과 그 다른 세상 사이에서 존재하고 있다가 이렇게 나타나는 그 에너지들, 그 기운들, 그런 어떤 환상들이 바로 우리 옆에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닌 우리 주변에 있는 마치 꿈과 같은 그런 세상을 만들어보고, 그런 세상을 꾸며보고 싶었습니다.
이야기를 확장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관객분들이 이렇게 영상은 보고 이렇게 영상을 보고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잠깐만, 이게 혹시 여기 있지 않을까? 이 미술관 내가 그 영상의 일부가 되지 않을까? 내가 진짜를 보고 있는 순간, 영상에서 본 것이 아니라 그런 순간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영상에 있는 오브제들을 밖으로 꺼내 나와서 아, 이것이 지금 이 순간이구나. 지하철 구의역에 있는 돌이 내가 보고 있는 이 돌이구나. 그리고 이 돌은 우주에서 왔구나. <laughs> 뭐 그런 이야기를 확장시키고자 하는 어떤 매체로 오브제를 썼습니다. 네. 기거 작업은 그 내용이 가장 권력이 있는 자로 의태 모습을 바꾸는 모습 이야기잖아요. 가장 센 자가 되리라. 누군가 나의 모습은 내가 만약에 가장 센 사람이고 내가 권력자는 모두가 다 내 모습으로 변하는 그 사람, 그런 어떤 괴물을 죽이기 위해서 다가갔는데 결국에 자기가 괴물이 되어 있는 그런 이야기고, 그리고 그러면 누가 진짜 나인가, 괴물인가, 아니면 괴물을 죽이려고 했던 나였는가, 아니면은 그 괴물이 되어서 내가 죽인 넌가, 그 과연 누구일까, 괴물은 누구인가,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은 이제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제가 네덜란드에 살다 보니까 인도네시아를 만약에 한국에 살았으면 그렇게 생각을 못했을 텐데 네덜란드에 살다 보니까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많은 마음이 들어요. 그 오랫동안 네덜란드의 식민지였던 인도네시아를 이제 가게 됐고, 그 당시에 그 더치들이 만든 엽서, 식민지 그 잔재죠. 엽서들을 구해서 그곳을 찾아가서 과연 누구인가, 이 엽서가 과연 너인가, 과연 이 현재와 과거 사이에서 우리는 어디 있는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고, 그리고 결국에 그 이야기는 좀 윤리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죄를 짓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럼 누구인가? 나는 상처를 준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가해자인가? 결국에 모두가 다 가해자 얼굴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어디가 어떻게 맺힐지 모르는 그 수많은 관계들의 이야기를 과거와 현재를 담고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신세계에 있는 드로잉은 이제 제가 정신과 기회라고 제목을 붙였는데, 그 정신과 기회는 알고 계시는 그 화성의 로버, Spirit and Opportunity, 그 화성의 로버고 이름을 따온 것이고, 그것은 제가 네덜란드에 살기 시작하면서 관심을 가졌던 그 발견, 식민지, 그리고 무역, 그 관계들, 오랫동안 자료도 많이 모으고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나온 이미지, 도상들을 그리기 시작했었어요. 그게 2012년 그때 그린 그림이에요. 국립현대에서 타일이 들어갈 때 타일 작업을 하면서, 아, 이거는 이 델프트 블루라는 성격은 이 폭발 이미지가 아니라 내가 그려놓은 정신과 기회와 정확하게 맞는다. 예, 시간이 되면 언젠가는 굉장히 일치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델프트 블루라는 그 재질의 성격과 그 델프트 블루라는 색깔의 의미, 그리고 거기 수많은 도상들이 의미하는 무역과 식민지의 관계, 그거 맞는다고 생각해서 기회가 되면 꼭 만들어야지 하고 했는데 이번에 기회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어떤 아주 굉장히 고귀해 보이는 방을 만들고 싶었어요. 아주 예쁘고 깔끔한, 하지만 그 방의 안에는 복잡한 기운들이, 에너지가 섞여 있는, 그래서 타일과 지금은 에칭을, 워낙에 에칭이었는데 라이트 박스로 바뀐 그 드로잉들이 뭔가 굉장히 화려하고 발전적이고 개발된 그런 근사한 도상같이 보이지만 그 안에 섞여 있는 이야기들, 그거를 예쁜 방 안에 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보라색 벽도 <laughs> 만들었고요. 그 작업은 그렇게 시작된 신세계, 우리가 신세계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방, 하지만 그 방에 엉켜있는 인간의 욕망들, 그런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사람이 무엇을 알아간다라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진정 행복한 일인가, 차라리 모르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지금 우주로 간다고 막 하는데 차라리 그냥 별이었으면 어땠을까. 무엇을 알기 시작했을 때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인류에게 행복한 일일까? 그런, 결국에는 무엇을 알아가야 되고 인간의 자유를 의지에 의해서 발견하고 찾아가는 것은 우리를 결국 우리에게 죽음이나 마지막을 맞닥뜨리게 하는 그런 또 다른 것으로 다가올 텐데, 그래도 이걸 꼭 이렇게 꼭 살아야 되나? <laughs> 예, 마치 그 베른하르트의 모자처럼 이걸 꼭 벗어버리고 싶은데 써야 되고, 불편하지만 또 가지고 있고, 그런 이렇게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되는 어떤 사람의, 인간의 나의 길 아닌가, 그런 의미의 드로잉입니다. 예.
네, 그 말거기는 참 제가 그냥 저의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냥 제가 어렸을 때 읽은 책 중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 내 마음에 있는 너무 많은 내가 다 나를 쳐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어떤 책의 묘사였어요. 그런 순간이 살면서 참 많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내 안에는 또 다른 나, 수많은 나들은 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여지는 거는 하나일지 모르지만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나를 설명할 수 없으면 나는 살아갈 수 있을까? 나를 어떻게 설명을 하고 그러는 너는 나와 그렇게 다른가? 이제 그런 절실한 마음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나는 정의 내려지지도 않아요. 이런 나를 그냥 확 이렇게 열어보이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너는 누구냐고 되묻지만 뭔가 명확한 답은 하나도 오지 않고, 하지만 저는 관객분들께서 아, 작가는 그냥 이렇게 생각했구나가 아니라 그러면은 그 질문을 본인들한테도 하시고 우리는 다 그럼 이렇게 서로를 끊임없이 알지만 모르는 복잡한 세계에 사는 것인가를 받아들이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걸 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알 수 없게 복잡하게 살고 있다. 그리고 제가 촬영지도 누군가 같이 살기 어려운 곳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스니아나 아니면 뭐 테러가 있었던 현장이나 같이 살 수 없는 그 두 사람, 같이 살 수 없는 두 민족, 같이 살 수 없는 나에 있는 여러 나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래서 그런 촬영장에 가서 어떤 현상을 찍은 것이 아니라 서로 조립해야지만, 서로 만나야지만 되는 그런 결합될 수 없는, 하지만 결합돼야 되는 관계들, 그런 관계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화면도 다양하게 나누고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움직이는 스피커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말을 거는데 벽에 붙어서 말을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그건 아니지 않나. 누가 옆에 와서 말을 해야지. 관객분들이 앉아 계신데 저 벽에서 당신은 누구입니까? <laughs> 그러는 거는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스피커들이 관객한테 다가가는, 예, 가까이 와서 말을 하는 그런 스피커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디어는 굴러가는 스피커, 뭐 센서를 작동해서 관객 갔을 때 갑자기 불이 켜지는 스피커, 막 여러 아이디어를 이제 가지고 있다가 제가 책을 읽는데 그 당시에 유럽의 그러니까 신문에서, 제가 살고 있는 곳의 신문에서 미국에서 그 드론으로 이용해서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 무인 폭격기 얘기가 기사를 보고 이제 이렇게까지 됐구나. 전쟁이 이제 이렇게 돼가고 있구나 하는 그 무서움과 동시에 무서웠어요. 그래서 드론에 제가 그런 드론이 말을 한다. 나에게 너는 누구냐고. 이게 그러니까 순간 아, 이게 맥락이 맞겠구나. 예, 사람은 없는데 다 우리를 보고 있고 드론은 다 찍고 하물며 이제 우리를 죽일 수 있는 무기가 된 드론이 막 움직이면서 말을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과 접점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드론을 택했고요. 작업이라는 것이 작가가 마치 이렇게 특별한 어떤 사람들 혹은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지만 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고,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전시를 준비했어요. 제가 열심히 하고 제 마음을 솔직하게 이렇게 다 열면 그런 게 미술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전시를 했기 때문에 관객분들도 미술이라는 것이 저 멀리 있는 어떤 모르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그들이 대화를 하고 나누는 그런 게 아니라 잠시만 더 가까이 오셔서 아주 우리 일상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잔잔한 일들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네.